안녕하세요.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오늘 설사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설사 많이 하시죠? 그리고 설사를 하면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뭡니까? 안 먹었다 안 먹죠. 그리고 기운 빠지고 그 다음날 되면 아주 쭉 기운이 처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, 뭐 어떨 때는 그 다음날도 설사가 뭐 계속 나고 막 이러죠. 그런데 설사가 나면 날수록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는 뭐예요? 안 먹죠. 절대 반대예요. 절대 반대. 설사는요, 그 감염성 설사가 있고 그 다음에 삼투압성 설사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원인에 따라 물론 다르지만 우리가 설사가 삼투압성 설사가 되는 경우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항생제를 포함한 그런 것들인데요. 그런 것들 때는 물을 안 먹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이 음식을 안 먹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설사의 한 5%도 안 돼요. 95%는 뭐냐 하면 거의 다 감염성 설사거든요. 이 설사가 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온 음료를 많이 먹는 겁니다. 보통 우리가 이온 음료 큰 거가 1리터짜리잖아요. 하루에 3개 이상, 4개, 5개까지 먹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그 다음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몸의 70%가 뭡니까? 수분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물은요, 얼마든지 대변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양이 몸 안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몸에서 안 좋은 것을 낼 때, 내보낼 때는 몸 안에 있는 수분을 끌어들여다가 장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을 다 내보내려고 그냥 물과 함께 그런 독소들, 또 다른 물, 음식들 이런 것들을 다 내보내는 겁니다. 그래서 설사는 우리 몸에서 나쁜 것을 내보내기 위한 좋은 그런 생리 반응이라고 보셔야 됩니다. 이런 상황에서 먼저 뭐 병원에 가서 처치받기 전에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물을 많이 먹는 겁니다. 특히 이온 음료를 많이 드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실은 끓인 음식과 같이 그 균이 없거나 이런 것으로 확인되는 음식은 먹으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설사가 나면 먹지 않는다, 이 생각을 완전히 버리셔야 됩니다. 설사가 나면 오히려 더 그 보충하기 위해서 먹어야 된다 하는 것이 치료입니다.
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 병원에 갔을 때에도 지사제 달라 그러고 자기가 처방을 하죠. 이 설사 멈추게 해달라 그러고, 설사 멈추면 그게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오히려 설사를 멈추게 되면 그 안에 독소라든지 내 몸에 안 좋은 물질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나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사제라든지 아주 심할 경우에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이거 설사를 멈추기 위한 여러 가지 약제들은 가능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이런 것도 정확한 의사의 진단을 받고 처방을 받으셔야 된다는 전제하에 달려있지만 물리적 일반적인 그런 민간 치료에서도 물을 많이 드시고 그리고 밥 먹는 거는 그렇게 제한 안 해도 됩니다. 죽을 먹건 딱딱한 음식을 먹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시도록 여러분께 부탁을 드리고요. 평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평소에는 우리 장 안에는요, 이 유사 세균이 있어요. 유익한 세균들이 있거든요. 그런 세균들이 잘 자라도록 돕는 것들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유산균을 그래서 먹는 것들이거든요. 유산균 이런 것들은요, 우리가 먹으면 이 당을 먹고 자라는 균이 유산균이거든요. 당을 먹으면서 젖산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. 이래가지고 몸 안에 그 건강을 도와주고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들인데, 이런 유산균들이 있는 건강식품들을 드시는 것은 아주 좋은 평상시에 좋은 방법입니다. 우리가 그 GI 프로 밸런스라든지 그런 유산균이 들어있는 제품들은요, 제가 먹어보니까 상당히 좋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.